어, 어제는 신경, 신경교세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고, 그러니까 뉴런 이외에도 어, 신경계, 정상적인 신경계의 어떤 기능을 유지하기 위한 세포들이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내용들은 음, 어떻게 보면 좀 어려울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필요하, 이런 게 필요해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신경계에 대해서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뭔가 이렇게 자세한 내용 또는 좀 심도 있는 내용을 전달해 드리려고 하다 보니 이런 용어에 대해 가지고는 한 번씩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한 개씩 한 개씩 말씀을 드리니까 한번 이렇게 어, 아, 이런 거는 한번 내가 들어봤다 이 정도만 이렇게 음, 기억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뉴런. 뉴런은 한국, 그, 이제 번역하기로는 신경세포라고 번역, 번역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신경세포에 대해서, 이 신경세포의 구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이에요. 음, 지난 뉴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어, 생물학 책이나 아니면 교과서에 나오는 단순한 모식도와 달리 실제의 뉴런의 모습은 이런 나무나 나무의 뿌리나 아니면 식물의 뿌리처럼 이렇게 엄청 복잡한 형태를 하고 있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실제 어 이렇게 구조라고 해서 아주 단순하게 그려놨지만 실제의 모습과는 완전 다른 그런 어떤, 어떻게 하네, 그냥 다, 여러분에게 이해를 쉽게 하기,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간단히 그린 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뉴런은 신경을 전달, 이렇게 신경 전달 자극을 어, 받아서 다른 세포 또는 음, 다른 조직으로 전달하는 그런 어떤 역할을 하는 그런 어, 세포이기 때문에 자극을 받아들이는, 받아들이는 곳과 그 다음에 자극을 어, 보내는 곳, 다른 쪽으로 주는 그런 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녹색으로 핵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신경세포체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 신경세포체는 핵을 담고 있는, 어떻게 보면은 세포의 어떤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즉 세포의 생존과 관련되어 있는, 세포의 영양 대사와 어떤 그 유지와 관련되어 있는 핵심적인 그 기능을 담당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기에서 어, 외부로부터 신경 자극을 받아들이는, 뭐 신경 자극이 될 수도 있고요, 다른 자극을 받아들이는 그런 곳을 어, 가지돌기 또는 한자로 수상돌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받아들인 자극을 음, 다른 세포나 다른 조직으로 전, 전, 전달하는 그러한 곳을 축삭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축삭돌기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축삭의 말단 부위에 어, 이런 음, 어떤 그 신경 전달 물질을 담고 있는 그런 주머니들이 있어서 거기에서 전달, 전기 자극을 받으면은 거기 있는 주머니가 터져 나오면서 신경 전달 물질이 다음 세포, 다음 신경세포나 아니면 다른 세포에 어, 이런 자극을 전달하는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시냅스란 뭐 어떤 뭐 얘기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미엘린 수치, 수초와 랑비의 결절이란 그런 내용들도 있는데, 이러한 것들에 대해 가지고도 하나하나씩 아마 조금 조금씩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게 왜 이런 내용들이 중요하냐면, 우리가 신경계의 어떤 질환 및 어떤 이상에 대해 가지고는 특히 이런 미엘린 수초라든지 아니면 랑비의 결절이라든지 이런 어, 신경계의 어떤 기능적인 그런 어떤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조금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신경계가 일단은 그 신경세포라고 하는 그, 어, 신경의 어떤 신호 전달 자극을 담당하는 이 주, 이 주세포가 이러한 형태로 되어 있구나, 어, 자극을 받아들이고 전달하고 하는 형태로 되어 있구나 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수용기와 그 다음에 전달하는 그런 어떤 어, 형태의 세포가 뉴런이다 라고 오늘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또 다음 시간에 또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